아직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갑자기 컴퓨터가 느려져서 음악도 끊겨서 나옵니다. 어떻게 하면 컴퓨터를 다시 빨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빨라질라면 바탕화면에 쓸모없는 아이콘들은 지우거나 옮겨 놓으시고 한 달에 주기적으로 시작 프로그램, 보조 프로그램, 시스템 도구에서 디스크 조각 모음을 하세요. 그리고 쓸데없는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다 지우세요. 그래도 안되면 바이러스를 의심하세요. 위에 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1. CPU가 넘넘 느리다. 2. 아님 하드 용량이 거의 한계 수준에 도달. 3. 또 아니면 램이 너무 용량이 적다. 2. 뽑은 지 얼마 안 되는 컴퓨터가 어떻게 이렇습니까? 제 컴이 2년이 다 됐지만 느린 것도 없죠. 중고 컴퓨터 샀다면 좀 곤란하지만 바이러스 검사해도 안되면 AS 아시죠? 컴퓨터에 모니터나 본체에 전화번호 적혀있는데 거기에 전화하세요. 1년 지난 거 아니면 무상수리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